안녕하세요.
청양군 청소년문화의집 청소년운영위원회 명재희
이은서입니다.
바로 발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차오름은 힘껏 박차오르는 기상이라는 뜻으로 청양군 청소년들의 꿈과 미래를 향해 힘껏 박차오르도록 뒷받침해주자라는 의미를 내포하고 있습니다. 2023년 현재는 7기로 기획분과 7명과 홍보분과 9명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차오름의 활동으로는 세 가지 정도로 나누어 볼 수 있는데요. 첫 번째, 주도적 활동, 두 번째, 참여 활동, 세 번째, 홍보 활동으로 나누어 볼 수 있습니다. 첫 번째, 주도적 활동에서는 정기회의, 위촉식, 기관장 간담회가 있습니다. 정기회의를 통해 다양한 의견을 논의하고 있으며 청소년 운영위원회로서 책임감을 가질 수 있도록 위촉식을 진행하였습니다. 2023년에는 조금 특별하게 청양군 청소년재단 소속 자치기구 연합 위촉식을 진행하였는데요. 청소년 참여위원회, 청소년 운영위원회, 동아리, 서포터즈, 기자단, 또래 상담사 이렇게 6개 기구가 참여했습니다. 기관장 간담회는 상하반기로 나누어 진행하고 있으며 청운이 운영 방안, 모니터링, 결과 등을 논의하고 있습니다. 시설 및 프로그램 모니터링을 통해 청소년을 위한 문화의 집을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먼저 시설 모니터링은 56건 제한, 모니터링은 30건을 제안하였고 100% 개선 및 반영되었습니다. 시설 모니터링 결과로는 3층 교육장이 너무 오래되고 협소해서 교육을 할 만한 공간이 아니었는데 모니터링 의견이 반영되어 3층 활동실이 전면 개선되었습니다. 프로그램 모니터링 결과로는 원활한 진행을 위해 강사가 더 필요하다라는 의견을 반영하여 보조 강사 혹은 대학생 서포터즈를 활용하고 있습니다. 모니터링뿐만 아니라 프로그램에 관한 의견도 제안하여 청소년 축제에서는 청소년이 이끌어 나갈 수 있도록 청소년 MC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청소년 문화의 집을 이용하는 청소년들 대상으로 시설 및 프로그램 욕구조사를 진행하였고 60명의 아주 솔직한 의견을 들을 수 있었습니다. 조사 결과로는 청소년들은 인스타그램으로 소식을 받아보고 싶다고 나타났었고 청소년 운영위원회의 인스타그램을 개설해 소식을 전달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2023년에 변화한 점은 체계적인 모니터링 방법입니다. 모니터링 후 일지를 직접 작성하고 2차 회의 후 의견 제안서를 작성하여 직접 문화의 집에 제출하였고 의견서 답변서로 개선 현황을 확인하고 있습니다. 이 과정에서 조금 더 체계적으로 하기 위해 담당 선생님과 함께 공문으로 전달을 하고 있습니다.
또 변화한 점은 청운이 운영은 우리 손으로 직접 꾸리자라는 목적으로 총무를 운영하고 지출계획서를 직접 작성하여 주도적인 운영위원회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매달 정기회의 때 사업비를 확인하고 남은 활동을 계획하며 지출계획도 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참여활동입니다. 기획 프로그램과 사회참여 프로그램으로 나뉘고 기획 프로그램은 총 15회 운영하였습니다. 먼저 지역과 함께한 기획 프로그램으로 매년 청양군 어린이날, 청양군 청소년 축제, 청양군 청소년 어울림마당이 있습니다. 저희 차오름이 스스로 기획, 운영하고 있습니다. 특히 이 과정에서 저희의 의견이 반영됨으로써 청소년이 주도적으로 만들어 나가는 프로그램을 실천하고 있고 의견이 반영되는 만큼 더욱 책임감을 가지고 참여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역과 함께함으로써 저희 청운이와 청소년들의 존재감을 드러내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는 문화의 집 이용 청소년을 위한 기획 프로그램으로 스포츠 게임, 쿠키 만들기, 사탕 만들기 활동을 통해 즐거움과 청운이 홍보를 함께했고 시설 모니터링으로 나온 의견을 바탕으로 환경 개선 사업도 함께 진행하였습니다. 활동을 하면서 분명 힘들기도 했지만 문화의 집을 저희 손으로 만들어 나간다는 즐거움이 더 크게 느껴졌습니다. 마지막으로 청양군 청소년 정치참여 실태조사를 진행하였는데요. 청소년 운영위원회가 정치참여 실태조사를? 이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겠지만 주변 친구들은 청운이 활동을 왜 하지 않을까? 라는 질문으로 시작하여 그렇다면 청소년들은 청운이뿐만 아니라 사회 참여에는 관심이 있는지 조사해보고 싶었고 정치는 투표와 같이 청소년들이 실질적으로 참여하는 참여의 일환으로 생각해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정치 참여 방법, 관심도 등 직접 설문지를 만들어 진행하고 분석하여 그 결과를 청소년 정책 포럼에서 제안하였습니다. 설문 결과 조금 충격적이었던 것은 참여 기구에 참여한 적이 있습니까? 라는 질문에 없다가 87%나 된다는 사실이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청소년들에게 정치, 사회 참여에 대한 기본 교육과 청소년들의 실질적 참여를 위한 참여기구 홍보가 필요하다고 제언하였습니다. 저희는 예산군 청소년 미래센터, 부여군 청소년 문화의 집, 논산시 청소년 문화센터 청소년 운영위원회와의 교류 활동으로 서로의 활동을 공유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그리고 충남 청소년운영위원회 연합캠프를 통해 충남의 청운이 위원들을 만나 다양한 의견과 추억을 공유할 수 있었습니다. 교류 활동을 하고 나서 다른 청운이를 보고 많은 자극도 받고 더 열심히 하게 된 동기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청소년운영위원회로서 역량을 쌓을 수 있도록 기초교육, 우수사례교육, 리더십 교육 등 여러 교육에 참여할 수 있도록 노력하고 있습니다. 특히 우수 사례를 함께 보고 욕구조사, 총무 운영 등 저희 청소년운영위원회 활동에 접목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저희는 활동하는 것에 그치지 않고 저희 차오름의 활동을 많이 알리려고 노력을 했는데요. 기본적으로는 활동가 직접 제작한 포스터를 SNS로 홍보하였고, 청양군 그리고 신문사와 연계하여 홍보 영상 및 인터뷰도 촬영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청양군 청소년재단 소식지에 청운이 활동 내용을 실어서 홍보를 하고 있습니다. 홍보 방법으로 채택한 것 중 하나가 홍보물품 제작이었는데요. 직접 디지털 드로잉으로 기관 마스코트인 청록이를 디자인하여 청소년 사이에서 유행하는 띠부띠부실을 제작하여 홍보하였습니다. 그리고 디자인 플랫폼을 활용하여 홍보 판넬을 제작하고 활동 시에 활용하고 있습니다.
저희 차오름은 위원들의 주도성과 참여도가 계속해서 증가하고 있는 성장 진행형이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올해는 작년보다 더 많은 청소년운영위원회 위원들이 참여하고 있는데요. 연간 활동의 다양성, 횟수, 참여 인원이 날로 증가하고 있고 청소년의 진정한 참여를 실천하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지금 화면에 보이는 것은 청운이 위원들이 작성한 소감입니다. 의견들이 하나같이 서로의 칭찬과 선생님들의 노고에 대한 감사, 기관의 적극적 지원으로 나타났습니다. 활동하면서 분명 어려운 점도 있고 즐거웠던 점도 있었지만 누구 하나 빠짐없이 노력하고 열심히 활동한 결과 마음속의 청운이는 이렇게 단합과 즐거움이 가득합니다. 앞으로도 하나 되고 열정적인 청소년운영위원회를 꾸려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청양군 청소년문화의집 청소년운영위원회 차오름의 명재희 감사합니다.
이은서였습니다. 네, 발표.